안녕하세요. 따라쟁이 홍코치 홍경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집 없이 그냥 짧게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바람이 부니까. 우선 어제부터 조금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지금 특별히 편집 최소한으로 하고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쉬면서 채널의 색깔을 잘 안 보이니까 고민해 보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어둡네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이렇게 한 발짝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져서 제 채널이나 제가 지금 올리고 있었던 그런 영상들이나 그런 걸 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뭔가 지금 구독자가 76명이거든요. 76명. 네. 그래도 한 100일 남짓하게 이렇게 올린 거 치고는 제 개인적으로는 빨리 생겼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아무말 <laughs> 대잔치 하고 있네요. 그래서 짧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 그거예요. 한 발짝 떨어져서 이제 채널이나 컨텐츠를 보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구독해 주신 분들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이렇게 재미없는데 그냥 저는 일상을 찍어서 지금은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 사람이 그래도 매일매일 이렇게 올리고 편집도 하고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도 보이고 이런 거를 좋게 봐주시고 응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독을 해주셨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그거 말고는 이제는 다음 next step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에서 진짜 고민을 보통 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를 전혀 모르고 어떤 페이스북이라든가 다른 경로로 제 채널을 찾아오지 않더라도 제가 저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해서 확실한 채널 주제, 색깔 아니면 컨텐츠의 주제, 색깔을 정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타겟팅을 완전히 나 자신의 어떤 니치한 그 틈새의 어떤 그런 주제를 가지고 뭔가 컨텐츠를 만들지 않는다면, 영상 올리는 거 그냥 재미로 올리는 거 이외에는 뭔가를 전달하고 가치를 전달하거나 어떤 것들을 전달하는 데에는 한참 부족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계속 제가 쉬겠다고 얘기를 안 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생각하지 않았다면 이런 생각을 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서 좀 그렇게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길게 얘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laughs> 네, 제 색깔을 찾기 위해서 제 색깔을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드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제가 잘 알지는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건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게 뭐고 그거를 어떻게 재미있게 표현할 건지 그걸 더 깊게 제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